요즘 날씨 너무 덥죠. 이럴 때일수록 더 신경 쓰이는 게 바로 냄새입니다. 할머니 집 냄새, 노인 냄새, 익숙한데 묘하게 불쾌한 그 냄새. 그런데 정작 그 냄새의 주인은 모릅니다. 왜냐면 그 냄새는 본인보다 주변 사람이 먼저 알아차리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사실, 이 냄새는 누구나 나이 들면 생깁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냄새의 정확한 정체와 왜 생기는지, 그리고 확실하게 줄이는 방법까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현실적인 팁만 모았습니다. 먼저 냄새의 정체부터 밝혀볼까요? 노인 냄새의 본명은 노네날입니다. 1999년 일본에서 처음 발견된 물질인데요. 피지 속 불포화 지방산이 산화되며 생깁니다. 40대부터 나오기 시작하고 60대 이후엔 눈에 띄게 많아집니다. 위생 문제 아닙니다. 노화에 따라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줄일 수 있습니다. 노네날은 피지선이 많은 부위에서 강하게 나는데요. 귀 뒤, 목덜미, 가슴 아래, 겨드랑이, 등 윗부분이 대표적입니다. 근데 이 부위들 샤워할 때 대충 넘기기 쉽죠. 그래서 냄새가 쌓입니다. 거품망을 사용해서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특히 귀 뒤는 꼭 닦아야 하는 핵심 부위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 노네날은 일반 비누로 잘 안 씻깁니다. 아무리 열심히 닦아도 냄새가 남는 이유죠. 녹차 추출물, 유자, citric acid, 아연 성분이 들어간 약산성 body wash를 사용해보세요. 향기만 강한 제품보다 노네날 분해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샤워를 해도 냄새가 남아있다면 그건 옷에 냄새가 밴 경우입니다. 특히 내복, 잠옷, 수건 같은 건 냄새를 정말 잘 흡수해요. 세탁할 때 식초 한 스푼만 넣어보세요. 탈취 효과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또는 베이킹소다도 좋습니다. 그리고 합성섬유보다 면 소재 옷이 냄새를 덜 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 환기 정말 중요합니다. 노네날은 공기 중에 퍼져서 커튼, 벽지, 가구, 소파 등에 다 흡착됩니다. 하루 2번, 아침과 저녁으로 30분 이상 환기해주세요. 밖 공기가 좋지 않다면 헤파 필터 공기청정기, 숯, 제올라이트도 도움됩니다. 냄새를 향수나 방향제로 덮는 건 진짜 해결이 아니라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또 하나, 식습관도 영향을 줍니다. 노네날은 체내에서 생성되는 물질입니다. 지방, 당분이 많은 식사는 피지산화를 촉진합니다. 반면 항산화 식품은 냄새 억제를 도와줍니다. 녹황색 채소, 블루베리, 녹차, 된장국 같은 발효식품이 좋습니다. 한 끼에 하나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주 쓰는 물건도 냄새의 원인입니다. 침구류, 방석, 소파 커버, 의자 같은 건 정기적으로 세탁해야 합니다. 침구는 2주에 한 번 이상, 소파 커버는 월 1회 이상 세탁하세요. 향기보다 중요한 건 위생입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귀 뒤, 목덜미 꼭 씻기, 노네날 제거 성분 body wash 사용, 옷은 식초나 베이킹소다로 세탁, 하루 2번 환기, 항산화 식품 챙기기, 자주 쓰는 물건도 정기 세탁. 이렇게만 해도 노인 냄새 확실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냄새는 단지 위생 문제가 아니라 삶의 흔적, 세월의 향기일 수도 있다는 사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